검이 구슬피 울었다. 약조대로 신의 목을 베었다. 왜냐고 묻는다면 그가 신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의 호위무사였다. 죽음은 두렵지 않았다. 이미 죽음과 같은 시간을 견뎌왔기에 버린 긍지가 부끄럽지 않았다. 애초에 내게 명예란 없었으니 그저 나를 알아봐주는 이가 있었다. 어두컴컴한 밤하늘의 까마귀 같은 사내, 그의 날갯짓을 따라 걷다 보니 어느덧 대의와 마주하게 됐다. 무릇 사내란 자기를 알아주는 이를 위해 목숨을 다한다고 하지 않던가 해서 약조대로 천자의 목을 베었다. 왜냐고 묻는다면 그가 순리를 저버렸기 때문이다. 내가 대의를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뒤가 어찌 됐는지 나는 모른다. 약조는 딱 거기까지였다. 모든 것은 순리대로. 나는 정처 없이 떠돌았다. 비록 헤맸을지언정 길을 잃은 것이 아니다. 먼 이국 땅에 남겨진 옛 친우의 흔적을 따라 걷는다. 회한으로 얼룩진 그의 삶을 위로하기 위해, 피와 눈물로 물든 나의 삶을 위로하기 위해 노끈을 단단히 동여맨다. 희뿌연 먼지를 털어낸다. 멈췄던 다리에 힘을 실어 걷는다. 발길이 어느 이름 모를 마을에 닿을 즈음 또다시 검이 구슬피 울었다.